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오늘도 저희 꽃빛 채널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제 눈에 예쁜 아이들이 보입니다. 이 아이들이 가을이 되니까 빨갛게 물이 들어왔네요. 이 아이가 지금 어, 홍상생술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아이들이 어, 어, 슈퍼클론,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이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테미테르, 테미테르도 원래는 다 물이 들어와 있었던 아이인데 지금 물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테미테르, 테미테르도 있고요. 자, 리베어, 러블리 베어가 원래는 외두였어요. 외두였었는데 이 아이들이 어, 몇 년 동안 예, 묵둥이로 있다 보니까 자구를 이렇게나 많이 음, 생산을 해놨습니다. 자구가 어, 이쪽 뒤에까지 하면 뺑 둘렸어요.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러블리 베어가 이 정도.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된 것 같아요. 러블리 베어, 러블리 베어. 그리고 여기 마리아도 이제 물이 들어와 있고요. 자, 이, 이쪽에 요 아이도 지금, 어, 요 아이도, 요 아이는 피델리. 자, 요 아이는 지금 미나 군생이죠. 미나 군생. 색감이 정말 예쁘게 들어왔네요. 어, 지금 가을이 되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어, 다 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어제까지는 물이, 물이 안 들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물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는 화이어앤 아이스입니다. 화이어앤 아이스. 화이어앤 아이스가 지금 묵어가지고 짱짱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이 가을가을 하니까, 가을이고 하니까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다육이들이 정말 예뻐지고 있습니다. 아, 멋지죠? 포스 있습니다. 어, 요 아이 에보니입니다. 아, 여기는 청단애입니다. 청단애. 단애의 여왕 아시죠? 단애의 여왕은 하얗게 여기, 어, 이, 이 표면이 하얗잖아요. 이 청단애는 말 그대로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그리고 구근이 이렇게 있죠. 어, 감자 같은 구근이 있습니다. 이 청단애 꽃이 정말 예쁘죠? 단애의 여왕 꽃들은 유명하잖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 청단애도 있고요. 요 아이들 지금 만 원 합니다. 구근도 꽤 커요. 구근도 꽤 큰데 요 아이들이 이제 묵어가지고요. 어, 여기 보니까 꽃봉오리가 어, 꽃봉오리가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어, 요 아이들은 일 년에 딱 한 차례 꽃을 피우는 게 아니라 쉬었다가 다시 한번 꽃대를 올리고 또 쉬었다가 다시 한번 꽃대를 올리고 일 년에 몇 번 피는 아이더라고요. 예, 청단의 여왕입니다. 자, 오늘도 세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농장에 세트를 이렇게 준비를 해 놨는데 농장에 오신 손님이 늦, 늦음하게, 느지막하게 오신 손님이 이 세트를 보고 한 세트 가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매번 제가 스무 세트씩 준비해 놓는데 한 세트를 가지고 가셔서 어, 열아홉 세트 남아있네요. 종이컵을 준비했습니다. 종이컵. 자, 종이컵을 준비했기 때문에 종이컵이 보통 팔 센티미터 정도 하거든요. 팔 센티미터 정도 하니까, 어, 이 정도, 이 정도는 팔 센티미터니까 이 사이즈로 이렇게 비교해 가지고, 어, 팔 센티미터보다 어느 정도 크구나 이렇게 짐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세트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가 아닌 다섯 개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어, 나이팅게일입니다. 나이팅게일. 시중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예, 팔리는 아이들이죠. 네, 이만 오천 원 정도 팔리는 나이팅게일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음, 멕시코 마리아입니다. 멕시코 마리아 또한, 어, 예, 실생들이 많기 때문에 얼굴이 각기 다릅니다. 네, 이 아이는 지금 멕시코 야생 마-, 멕시코 마리아인데 약간 환엽성을 띠고 있는 마리아입니다. 자, 이 아이도 지금 시중에서 만 원 이상 팔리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멕시코 마리아와 나이팅게일이 주가 돼서 이렇게 저희 농장에서 오랫동안 키웠던 묵둥이 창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 일 번 세트입니다. 사이즈는 종이컵으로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가 지금 멕시코 야, 멕시코 마리아인데 요 아이가 지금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요 아이하고 요 아이만 해서도 삼만 오천 원 정도 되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도 지금 이름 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어, 적어도 만 오천 원 이상 팔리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세 개만 해가지고도 세 개, 세 개, 두세 개만 해가지고도 오만 원 선, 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가 지금 일 번이고요. 자, 이 번도 보겠습니다. 이 번은 지금 나이팅게일이 있고 멕시코 마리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도 있죠. 그리고 지금 제가 이름을 하나하나 말씀을 안 드리는 것은 저희 아이들, 저희 실생들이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린 거예요. 근데 요 아이들을 다 보낼 때는 이름을 다 달아서 보내드립니다. 자, 요렇게 요 아이도 약간 특이한 아이죠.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해서, 음, 구성이 되어 있는 네, 오, 오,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도 지금 요 아이도 예쁘고 나이팅게일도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로제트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가 지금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도 동일하게 나이팅게일이 있고요. 여기에 루밍이 들어가 있습니다. 루밍이, 어, 요 정도 만 이천 원 판매되는 루밍입니다. 루밍이 있고 이렇게 된 아이도 있고 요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 다섯 개 구성되어 있고 사이즈 한번 보시면 종이컵보다 다 크죠. 다 큽니다. 루밍이 지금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지금 이런 창들이 이렇게 고급, 고급스러운 요 아이들이 들어있는 삼 번이죠. 삼 번 세트입니다. 자, 사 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세트도 보시면 자, 루밍 만 이천 원짜리 있고 나이팅게일이 있죠. 나이팅게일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굉장히 통통한 요 아이 있습니다. 오렌지색이나 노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죠. 이렇게 된 아이 있고 요 아이도 카리스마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사 번, 삼 번입니다. 아니, 사 번입니다. 사 번 세트입니다. 사 번 세트. 그리고 이제 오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도 나이팅게일이 있습니다. 나이팅게일이 있고 루밍이 있습니다. 루밍이 있고 여기 요 아이, 요 아이도 있네요. 요 아이 브라보인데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해서 어, 여기가 이제 오 번 세트이죠. 종이컵으로 비교해보면 다 묵둥이고 다 큽니다. 요 아이들, 요, 요 아이는 초록초록 하면서도 오렌지색이 들어가는 아이죠. 네, 요 아이 해가지고 네, 다섯 개, 어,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자, 이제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세트에는, 육 번 세트에는, 어, 나이팅게일이 아니라 나이팅게일, 아, 나이팅게일 큰 아이가 아니고요. 요 아이가 들어갑니다. 요, 요 아이. 네, 레드 에보니예요. 요 아이는 레드 에보니입니다. 레드 에보니가 들어가고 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요 아이와 오렌지 필, 오렌지색, 노란색이 들어가는 요 아이랑 그리고 나이팅게일, 나이팅게일이 이렇게 나이팅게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사이즈 크죠. 네, 이렇게 해서 보통 요 아이들이 이만 오천 원 정도, 그리고 삼만 원 선, 음, 비싸게는 삼만 원까지 팔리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만 오천 원 선 하는 요 레드 에보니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 에보니예요. 레드 에보니에 요 아이까지 해서 총 다섯 개 해서 육 번 세트입니다. 육 번 볼게요. 칠 번 세트도 레드 에보니가 들어있죠. 레드 에보니가 있고 나이팅게일이 있습니다. 나이팅게일 작은 사이즈 있죠. 요 아이들은 만원씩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네, 정말 예쁘죠. 요런 아이들 해서 다섯 개 구성된, 어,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세트. 칠 번, 이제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에 요 아이는 시리우스입니다. 시리우스 카리스마가 있네요. 시리우스 오천 원 정도, 이만 오천 원 정도 팔리는 시리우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팔 번 세트입니다. 팔 번 세트 이렇게 해서 나이팅게일까지, 나이팅게일까지 이렇게 해서 오만 원입니다. 정말 가격 대비 저렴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다섯 개 해서 어, 구 번 세트입니다. 매그넘이 들어있습니다. 매그넘에 나이팅게일 이렇게 해가지고 들었습니다. 매그넘도 이 정도 사이즈 이만 오천 원 선 하는 매그넘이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들 이렇게 해서 네, 매그넘이 상당히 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나이팅게일까지 해서 요 아이는 이제 삼두 군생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네, 십 번 세트입니다. 십 번 세트, 십 번 세트 매그넘이랑 해서 나이팅게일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고급진 요 아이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번 세트입니다. 십 번 세트, 십 번 세트입니다. 이제 십일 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세트, 어, 매그넘이 있고요. 매그넘이 있고 레종이 있습니다. 레종, 매그넘과 매그넘과 레종, 그리고 이렇게 요 아이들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에서 십일 번 세트입니다. 십일 번 세트. 네. 자, 십이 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세트도 네, 매그넘이 있습니다. 매그넘 요 아이 참 예쁘네요. 매그넘이 있고 나이팅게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 번 세트, 항상 종이컵보다 다 크다는 거. 네, 나이팅게일만 지금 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들 다 저희가 만 원 이상씩 다 파는 아이들입니다. 나이팅게일, 어, 나이팅게일 얘만 지금 만 원짜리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어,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그리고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도 보니까, 십삼 번도 보니까 요 아이 엄청 예쁩니다. 요 아이 매그넘 환엽이네요. 요 아이랑 또 나이팅게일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요쪽에 아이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요 아이까지 해서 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십삼 번 세트도 예쁩니다. 자, 십삼 번, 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자, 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도 어, 레드 에보니가 들어있습니다. 레드 에보니가 들어있고 사이즈 크죠? 레드 에보니 있고 요 아이 이렇게, 어, 이게 아, 카리스마 짱이죠? 요런 아이들이 고급종이죠. 요런 아이가 들어있는 네, 어, 십사 번 세트입니다. 십, 십사 번 세트입니다. 네, 십사 번 세트. 여기 요 쌍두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십사 번 세트고요. 이제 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세트입니다. 십오 번 세트도 지금 레드에본이고요. 요런 아이들 엘리자베스 교배종도 있고요. 나이팅게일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두세 개만 해가지고도 오만 원이에요. 두세 개만 해가지고도 오만 원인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 전부 들여서 오만 원이라는 거. 예, 이렇게 해서 네, 오 번, 십오 번입니다. 자, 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은 나이팅게일 큰 아이가 있죠. 이만 오천 원 선하는 나이팅게일이 있고 루밍이 있습니다. 만 이천 원 하는 루밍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네, 십육 번. 네, 너무 예뻐요. 저 아이 노란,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죠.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그리고 십, 십칠 번도 나이팅게일이 있고 누밍이 들어있죠. 누밍 만 이천 원 하는 누밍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십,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자, 이렇게 종이컵, 요 아이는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네, 십칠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십팔 번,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고요. 정말, 어, 요 아이, 요 아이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나이팅게일이랑 환엽, 멕시코 마리아랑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 해서 십팔 번입니다. 마지막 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번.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도 나이팅게일이 들어있고 지금 멕시코 마리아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는 카리스마가 정말 넘치죠. 사이즈 꽤 크죠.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지금 가을이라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열아홉 개 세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한 세트는 네, 저희 매장에 오신 분이 한 세트 사가셨어요. 마지막에, 마지막 손님이셨는데 제가 세트 구성하는 것을 보시고 얼른 기회를 잡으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열아홉 세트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어, 주문은 문자로 주문해 주시고요. 음, 문자로 주문을 해 주시고요. 선착순으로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는 햇볕도 창창, 어, 화창하고 햇볕도 차, 어, 햇볕도 좋고 정말 전형적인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이런 날씨가 이제 계속 지속이 돼서 우리 다육이들도 더 예뻐지고 또 어, 모든 곡식과 과일들까지도 건강하고 또 맛있게 음, 무르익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쭉 이어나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